법원은 다이셀 코리아와 일본 다이셀 본사는 별도 법인, 즉 다른 회사라고 봤습니다. 모회사 다이셀의 배상 책임을 자회사인 다이셀 코리아에게 물을 수 없다는 논리였습니다. 묘하게도 강제징용 피해자 유족들이 낸 재산 압류 재판의 쟁점과 김주묵 씨 부당해고 소송의 쟁점은 겹칩니다. 다이셀 코리아는 일본 다이셀 본사와 같은 회사인가, 별도 회사인가? 만약 일본 다이셀이 다이셀 코리아를 일방적으로 지휘 감독했다면 형식적으로는 다른 법인이지만 같은 회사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. 김주묵 씨 재판도 쟁점이 똑같습니다. 다이셀 코리아 서울지점장 겸 부사장이었던 김 씨. 김 씨가 독립적인 경영권을 가진 별도 법인의 임원인가, 아니면 본사의 지휘를 받는 근로자인가.
만약에 이렇게 그 본사로부터 지휘 감독을 모두 받고 뭐 자회사들이 거의 근로자에 해당하는 것만큼 어떤 독자적인 결정권이 없다고 하면 그 자회사와 본사는 동일체로 볼 소지가 법적으로 크죠. 아마 다이셀 입장에서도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뭐 현지 법인하고 본사하고는 거래관계다, 독자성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려고 그렇게 피해가려고 하는 면도 있다고 봅니다, 저는.
김 씨의 해고 소송에서 다이셀 측은 처음에는 기밀 유출 때문에 해고했다고 주장하다 중간에 이 주장을 철회했습니다. 그리고는 김 씨가 독립적 권한을 가진 다이셀 코리아의 임원이라는 주장만 강조하기 시작했습니다. 혹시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재산 압류를 피하기 위한 사전 포석은 아니었을까?
예, 연결이 돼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정확하게 연결이 돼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다이셀 입장에 보면 제가 경영한 걸로 돼야 별도 법인이라는 게 이제 명확하게 선이 그어지니까 또 판결문만 보면 어, 뭐 한국인이 경영했네. 별도 법인의 경영도 별도네. 이렇게 지금까지 판단이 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별개로 보이는 두 개의 소송. 그 두 개의 소송 모두에서 다이셀을 위해 법률 논리를 만들고 다이셀을 변호한 곳은 국내 최대 로펌 김앤장이었습니다.
아, 다이셀 코리아는 다이셀 본사와는 이 독립적인 회사라고 주장을 해서 재산 압류를 피해간 거군요. 이제서야 이 두 재판이 어떤 연관이 있는지 좀 알 것 같네요.
음. 다이셀 코리아가 다이셀 본사와 사실상 같은 회사냐, 아니면 독립적 권한을 가진 별개의 회사냐, 두 소송의 쟁점이 겹칩니다.
네.
아, 그리고 그 두 소송 모두 어, 국내 최대 로펌이라고 할 수 있는 김앤장에서 법률 대리를 맡은 거군요.
그렇습니다. 그렇게 놓고 보니까 이 김주묵 씨의 부당해고 사건이 단순히 개인적인 사안이라고만 보이지 않았습니다.
음.
만약 김주묵 씨 소송에서 김 씨가 다이셀 본사의 지위를 받는 근로자였다고 인정이 됐다면 뒤에 이어진 강제징용 피해자들 소송에서도 채권 가압류가 인정될 가능성이 높았던 겁니다.
음.
그런데요, 다이셀과 김앤장이 삼 년 뒤에 있을 재산 압류 신청을 미리 예상을 하고 김주묵 씨 재판 때 치밀하게 논리를 세웠다? 이렇게 볼 증거는 없지 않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김 회장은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소송은 완전히 별개의 소송이다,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.
예, 이어서 어, 한민족 강제동원 피해자 평화재단 활동 경과 보고를 최주연 제일 국장님과 안정인 제이 국장님께서 진행하겠습니다. 최주연 제일 국장님 어디 계실까요?